그래가지고 이제 집에 데려다 줬는데 방에 그때 이제 나 혼자 자취를 하고 있었거든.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는데 얼마나 억울한지 말이야. 왜? 나는 그때 죽어서 하늘나라를 가려고 그랬다고. 하늘나라 가가지고 성경 저자를 만나서 성경을 쓴 저자한테 성경을 직접 배우려고. 그런데 그 아저씨가 나를 방해놨단 말이야. 뭘 복사한다고 떠들고 난리요. 그럼 내가 또 썬다 싱 설명하려면 또 시간이 길어져. 인도가 낳은 세계적 성자 썬다싱이라고 있었어. 말은 들어봤어요? 근데 서양에 있는 그 영국의 선교사들이 인도를 선교하러 갔다가 그 뭐 힌두교 무슨 그 이방 종교 그 사람들 예수 안 믿으니까 주로 학교를 지어서 공부 가르쳐준다 이렇게 불러내서 애들한테 선교를 하는데, 썬다 싱 마을에도 학교가 하나 생겼어요. 서양에 있는 선교사가 세운 학교인데, 근데 아버지가 이방 종교의 제사장이야. 이 썬다 싱 아버지가 이방. 그런 게 다른 애들은 다 선교사가 세운 학교를 보내가지고 글도 터득하고 깨어나는데, 자기는 그 이방 종교의 제사장인데 아들을 병신 만들 수는 없으니까 너도 학교 가서 공부를 하되 공부만 하고 절대로 성경은 배우지 마라. 이래서 이제 교육을 해서 학교를 보내니까 썬다싱이 어린 나이에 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다가 선생님이 성경을 말하면 일어나서 바깥에 나가버려요. 아버지가 이제. 그리고 선교사들이 성경책을 나눠주면 이 성경책을 지 혼자 나와서 운동장에서 불을 질러버려요. 이 썬다싱이 아버지 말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이 썬다싱을 날렸어요. 엄마가 갑자기 죽었어요. 어린 나이에. 죽으니까 썬다싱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왜 사람이 죽을까? 이제 철이 드는 거야. 인생이 왜 죽을까? 그러다가 막 울고 울고 이제 우는데, 그때 썬다싱이 학교에서 들은 성경 얘기가 생각이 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그래가지고 정말로 선생님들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실까? 우리 엄마를 한번 볼 수 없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clears throat> 저녁에 자기 방에서 썬다 싱 집 앞에 철길이 있어요. 철길이 있는데 이 집 앞에서 썬다싱이 이제 시간 딱 정해놓고 학교에서 선교사들이 나눠줬던 성경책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시요.
진실로 당신이 살아있으면 내일 아침 새벽 4시에 그 열차가 지나가는데 열차 소리가 들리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면 내 앞에 한번 나타나세요. 정면 충돌하는 거야. 그리고 딱 밤새도록 독을 쓰고 이제 있는 거야. 있는데 기차 소리가 나요. 뿡 난과 동시에 예수님이 나타났어요. 실제로 나타났어요. 나타나니까 썬다 싱이 놀라가지고 1층에 있는 자기 아버지를 깨우러 갔어요. 아버지, 아버지 일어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다 보니까 아버지가 이게 잠자다가 새벽에 아들이 미쳤지. 그래서 아버지가 썬다 싱을 따라서 썬다 싱 방으로 가서 보니까 아버지 눈에는 안 보이는 거야. 썬다 싱은 저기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저기 있어. 근데 아버지는 이 새끼야 잠이나 자지. 같은 사건인데 이게 아버지는 안 보이는 거야. 그날부터 썬다 싱이 예수에 미치기 시작하는데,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이방 종교의 제사장인데 아들이 공부만 배우라 그랬더니 학교 갔더니 결국은 예수한테 넘어갔단 말이야. 이 종교란 게 도대체 뭔지. 이 아들을 죽이려고 아버지가 밥을 먹을 때 독약을 섞어서 아들한테 줘요. 이 썬다 싱이 그것도 모르고 밥을 먹다가 피를 토하고 결국은 마당에 쓰러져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죽지는 않고 그날부터 썬다 싱이 자기 집에서 도망을 나와요. 아버지가 죽이려 하니까. 도망을 나와서 이방 종교의 그 스님들이 입는 도포, 이방 성직자 그 옷을 입고 동네를 다니며 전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이제 동네 사람들이 중이 오는 줄 알고 옷을 이제 중복 입었으니까 막 이렇게 맞이하고 하는데 딱 들어가서 하는 말이 예수를 믿으세요. 이래 보니까 동네 사람들이 화가 나가지고 썬다 싱을 잡아가지고 우물 속에다 처박았어. 그리고 우물에 큰 돌로 우물 뚜껑을 덮어놨어. 죽으라고. 근데 그때에 저녁에 천사가 내려와서 돌을 들치고 썬다 싱을 꺼내요. 아, 할렐루야. 이게요, 막 기적의 연속이야, 기적의 연속. 근데 썬다 싱이 수백 년 전의 사람이 같지만 안 그래요. 1930년도의 사람이에요. 얼마 안 됐죠, 썬다 싱이. 일본에까지 부흥회하러 왔었어요, 썬다 싱이.
그리고 이제 그 티베트 산맥을 넘어서 파키스탄에 이제 전도하러 이제 가는데 너무 눈이 많이 와서 눈길을 가다가 쓰러졌는데 호랑이가 와가지고 썬다싱을 쫙 덮어줘. 아침에 일어나니까 땀이 흠뻑 젖었어. 막 이런 식이야. 기적의 기적. 하루는 썬다싱이 부흥회를 하러 가는데 강에 홍수가 나서 물이 말이야 넘쳐나서 도저히 못 건너는 거야. 근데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시여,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베드로가 그런 것처럼 하고 기도하고 딱 들어가니까 물 위를 걸어가는 거야. 걸어가니까 동네에서 부흥회 기다리고 있던 성도들이 기절초풍하는 거지. 어떻게 건너왔냐니까 내가 주님의 은혜로 이 강을 건넜다니까. 그 썬다싱은 사실 그때까지는 몰라요. 물이 원래 얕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이 물이 막 이렇게 되는 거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썬다싱이. 할렐루야죠. 그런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그런 얘기 하려면 뭐 그것만 해도 밤을 새워야 돼, 썬다싱 얘기하려면. 근데 썬다싱의 말년에 1930년도에 이제 잠적하기 전에 썬다싱이 뭐 하냐면은 입신을 해요. 입신. 하늘나라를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데 미지의 지식을 가져와요. 성도들이 물어봐요. 썬다싱 뭐 그래요? 싱 목사님, 성경 읽다가 이게 뭔 뜻인지 모르는데 이게 뭐예요? 그러면 썬다싱이 그래요. 요거 내가 이번 주에 하늘나라 가거든. 성경을 쓴 저자한테 물어가지고 올 테니. 이런 식이야. 그리고 그 다음 뭐 생활도 그래요. 뭐 열쇠를 잊어먹었는데 남편한테 혼난 뭐 어떻게 해? 그러면 기다려 그래. 그러면 하늘나라 가서 그 열쇠가 어디에 떨어진지를 다 가르쳐줘요. 완전히 이 아시아가 남은 이 세계적인 영계의 대가예요. 이게 썬다싱이란 말이에요. 근데 보니까 썬다싱이 그때에 성경을 하늘나라 가서 배우고 오더란 말이야. 내가 그 썬다싱 책을 보니까 그걸 보는 순간에 내 눈이 말이야 쫙 빨려 들어가면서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고등학교 2학년 때 썬다싱처럼 하려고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 데려다 줬는데 방에 그때 이제 나 혼자 자취를 하고 있었거든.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는데 얼마나 억울한지 말이야. 왜? 나는 그때 죽어서 하늘나라를 가려고 그랬다고. 하늘나라 가가지고 성경 저자를 만나서 성경을 쓴 저자한테 성경을 직접 배우려고. 그런데 그 아저씨가 나를 방해놨단 말이야.